안녕하세요. 노후준비 전문 강사 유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후준비 전문강사 허성복입니다. 강사님, 오늘은 이 노후준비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준다고 하셨거든요. 노후준비는 과연 어떤 거죠?
적어도 네 가지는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낼 노후 자금.
아, 자금.
그쵸? 예, 그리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내 몸을 사용해야 되니까 건강관리, 그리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여가 활동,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과 잘 지내야 되니까 대인관계.
네.
이 네 가지 영역을 아, 꼭 노후에 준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말씀하신 네 가지 영역을 오늘 전부 다 말씀해 주실 건가요?
아, 오늘은 어, 길어진 노후의 시간을 행복하게 보내기 위한 여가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과연 여가란 뭘까요?
여가란 일종의 놀이죠. 네, 놀이고 나만의 프리 타임. 네, 그런 여유로운 시간에 즐길 수 있는 나만의 소확행. 소확행이란 단어 들어보셨어요?
아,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수학해. <laughs>
소소하지만 확실한 나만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나만의 활동을 여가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
문화체육관광부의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여가 활동은 티비 시청이에요.
맞아요.
예.
<laughs> 저희 아버지 세대도 그랬고 계속 그러고 있어요.
<laughs> 티비 시청이고, 그리고 예, 또 즐겨하는 활동이 이런 가벼운 산책이라든지 휴식 활동을 대부분 하고 있어요.
음, 음,
티비 시청을 하는 분들은 하루에 세 시간에서 길게는 다섯 시간까지도 티비 시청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내가 쓸 수 있는 그 활동 시간의 반 이상을 티비 앞에서 보냈다는 허탈감을 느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laughs> 그게 아닌가 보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혹시 유명인사 중에서도 여가 활동을 이렇게 활발하게 하신 분들이 있나요? 우리가 알만한 그런 분들?
물론 다양한 분이 계신데 은퇴 이후에 어, 전성기만큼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 분 중에 지미카터 대통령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미카터 전 대통령은 어, 재선에 실패한 이후 바로 고향에 돌아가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해비타트 안에 지미카터 워크 프로젝트라는 본인의 이름을 건 봉사활동을 시작했죠.
음,
지금 현재 구십 세가 넘은 나이인 지금 현재까지, 은퇴 직후부터 현재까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고, 어, 이천일 년은 특별 대상지로 한국을 선정해서 무주택 서민들을 위해서 지은 바 있습니다. 사랑의 집짓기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저 그 들어봤어요, 저도.
<laughs> 네. 네.
<laughs>
은퇴 이후가 더 아름다운 대통령이라는 평을 듣고 있는 지미카터 전 대통령은 그 결과 이천이 년도 예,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러면 아까 말씀했던 지미카터 대통령처럼 은퇴하고 나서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될까요? 아니면 은퇴 전부터 이렇게 뭐 준비를 해야 되나요?
어, 지금 대한민국 여성의 평균 수명 아세요?
제가 생각에 팔십 뭐 이렇게 이 정도 된다는 거 얼핏 들었던 것 같지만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 여성의 평균 수명은 팔십육 세예요.
아, 굉장히 높네요.
예, 네. 육십 세에 우리가 은퇴를 해서 평균 수명이 이미 팔십육 세니까요. 팔십 세까지만 계산을 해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우리가 씻고 먹고 자는 시간 빼고 온전히 내가 낮에 활동할 수 있는 시간으로 열한 시간을 쓴다고 치면 열한 시간을 삼백육십오 일 이십 년 계산해 보자고요.
음. 네. 아, 제가 산수가 잘 안 돼서 얼핏 계산이 안 되네요.
<laughs> 그러면 예, 예, <laughs> 팔만 시간이라고 합니다.
정답을 좀 알려주세요. <laughs> 아, 팔만 시간이요?
예, 팔만 시간은 우리가 현역으로, 예, 현역으로 일을 할 때 삼십칠 년간 현역으로 일했던 시간과 맞먹는다고 해요.
음.
예, 그런 망망대해와 같은 긴 시간이 우리에게 은퇴 이후에 남아있기 때문에 은퇴 이후에도 행복하게 나의 시간들을 보내기 위해서 여가활동, 나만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준비를 하셔야 하는 거죠.
아이고. 근데 인제 그거는 인제 다 다른 사람들의 얘기고 이제 실제는 이제 내가 그런 상황에 닥쳤을 때 그럼 어떻게 나만의 여가 활동을 만들 수 있을까요?
쉽게 접근하자면 어, 제일 첫 번째는 가족들과 함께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활동을 우선 시작해 보는 거예요. 어, 가족들과 주말에 등산을 간다든지 여행을 간다든지 어, 저녁에 저녁 먹고 배드민턴을 친다든지.
네. 어, 그거 많이 하는 건데.
그렇죠. <laughs> 어, 혹은 같이 뭐 어떤 동호회에 뭐 등록을 해서 같이 할 수도 있겠죠.
<laughs> 어.
그럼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가족과의 활동을 첫 번째로 가지고, 두 번째는 나만의 여가 활동, 정말 내가 해보고 싶었던 활동 중에 버킷리스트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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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생, 평생, 어, 현역으로 바쁠 때는 해보지 못했던, 그리고 내가 해보고 싶었던 그런 활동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예. 저는 은퇴 이후에 악기 연주를 다시 시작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나만의 버킷리스트를 만들어서 그거를 하나씩 실행해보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너무 진입하기 어려운 활동을 정하는 것보다는 우선은 접근하기 쉽고 언제든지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먼저 하셔라 라고 이야기 드려요. 그 외에도 집 근처에 도서관 가보셨어요?
어, 요즘에는 좀 안 가본 것 같아요. 한때 좀 갔는데요.
<laughs> 네.
믿거나 말거나. <laughs>
어, 집 근처 도서관만 가보셔도 어, 문화 강좌, 뭐 취미 강좌, 다양한 강좌들이 있고 어, 그 강좌 들으시고 그 관련된 책을 어, 대여해서 읽어보신다면 그 또한 어, 자기개발, 여가 활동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 외에도 어, 요새는 지자체마다 평생학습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평생, 평생학습관에 내가 들어보고 싶은 그런 강좌도 수강해보고 오십 플러스라는 기관 들어보셨어요?
어, 이- 예, 잠깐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그 자기 개발도 되면서 뭐 취미 활동도 가르쳐주고 그리고 재취업 활동, 그 외에 사회공헌 활동까지 이어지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음.
그런 기관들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어, 그렇군요. 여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다고 하셨을 때 이 여가에 대해서 상당히 어렵게만 느껴졌는데 오늘 선-, 강사님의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여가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걸 이 시간에 알았어요. 마지막으로 여가 활동에 대해서 뭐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언제까지 티비 앞에 계실 건가요? 이제 티비 앞을 벗어나서 나만의 소확행, 소소한 행복을 줄 수 있는 나만의 여가 활동을 찾으셔서 미리미리 준비하십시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여러분의 행복하고, 어, 의미 있는 노후 생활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노후준비 중에서도 여가 활동에 대해서 많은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